도착! 아, 재밌겠다. 안 재밌어.
이름이랑 번호 맞아요?
네. 네.
네, 그럼 몇 텐트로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 없죠? 나 아니다. 나 <laughs> 자연스럽게 일로 왔다. <laughs> 근데 아니, 딱 맞아 보이는데 팔이 좀 길어.
엑스라지.
오, 렌탈 완료.
좋은데?
좋다. 우와, 시원하다. 쫙 펴지지, 그지?
한국인이에요? 네, 한국인이에요. <laughs>
<laughs> 왜 아주머니를 곤란하게 만들어? 엉망진창이야, 집이. 어? 개판이야. 이 새끼 또 쌌대요.
엄마야? 어?
KOREA.
어, 대한민국 대표야.
안 되는데.
<laughs> 너가 태극기 달고 뛸 날이 있겠어?
대표라니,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너가 태극기 달고 뛸 일이 있겠냐고.
김준호 outfit check. Outfit check.
1층입니다.
쌀쌀하네.
내가 제일 늦게 나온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얼른 가봅시다. 아, 너 꼴등이야.
Yeah, always the safety is the first, so you have to focus on your body and you have to respect your body and feel the nature in Jeju,
아, 준비되셨어요?
안 됐나 봐요.
the Mount Heaven and the sea and the sky.
아이고. 아, 신발끈을 이제서야 묶으면 어떡해요. 지금 3분 전인데.
I think this is really beautiful.
준호야 화이팅! 김준호 화이팅!
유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내 새끼 떠나보내는 기분.
자, 여유를.
시작부터 되게 예쁘네.
목표는 안전 완주. 와, 눈 엄청 부시다. 와, 말이다. 와, 똥가시야. 정체 구간이다.
자, 한번 가보자. 가자, 가자. 화이팅!
와, 와, 2km 지났습니다. 길이 좁아서 사람들이 많이 걷고 있고요. 똥냄새가 엄청납니다. 오, 로드. 하하, 양심의 가책 없이 걸을 수 있다. 4km를 지났습니다. 굉장히 힘들어요. 벌써 땅이 질퍽거려서 미끄러지기가 아주 쉽습니다. 곧 5km가 지나갑니다. 쏘였어요. 쏘이셨어요?
네.
씨.
한 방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일단 뭐 걸어가는 수밖에 없긴 한데.
돌다리가 어디? 네, 큰 도로, 좀 더 가면 큰 도로 나온다고.
예. 아, 제가 딱 그 다음에 말벌을 본 것 같아요. 제 앞에서 뭐가 이렇게 하다가 지나갔거든요.
너무 아픈데?
아, 죽겠네. 이게 뭐야, 진짜.
어떡해, 나 이거 아쉬워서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아, 남들 다 뛰는데.
다른 분이 없던데.
여기 계신 줄 알았어. 아, 그래요?
아까 전화 주신 분이세요?
네.
전화 주신 분이세요?
아니요, 아까 전화 네, 두 명인데 저보다 앞질러 가셨거든요.
한 사람 두 명이라고 하던데. 예. 그래요?
그거 이게 혹시 뭐 어떻게 독이 있는 건지 아닌 건지 확인할 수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일단 독은 다 있는데
괜찮아요?
네네네.
벌 쏘였을 때 알레르기나 이런 게 생기면 문제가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통증이 가라앉긴 하는데.
그러면 일단 너무 아프면 중간에 뒤에 나타나겠습니다.
지나갈까요?
아, 아니, 아이고.
괜찮으겠어요?
너무 아파 보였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새로선 넘어야 되니까.
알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그래.
<laughs> 네, 참가권 드릴게요. 그냥 병원 가시죠? 이러시는 거야. 근데 내 옆에 갑자기 또 어떤 분이 저기요 하면서 지나오시더니 옆에 계신다. 아니요, 저는 일단 뛰어보게요. 10km까지. 아까 같이 전화했던 분이세요.
한 5km 가면 어쨌든 그 보급소 있으니까 거기서 결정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지금 11시거든. 11시 5분인데 6km 지났으니까 뒤처지긴 했는데 10km까지만 가보고. 화이팅! 다리 조심. 12.3K.
呢度有冇嘢要做㗎？有冇俾人要 scan 啊？定點嗰啲㗎？
10일 통과 3분 남았었대요. 아슬아슬했습니다. 벌써여도 괜찮다. 할 수 있다. 안 괜찮다. 나무뿌리 조심. 물뿌리 조심. 혹시 저희 15km 정도 지났나요? 지났어요? 아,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화이팅! 아,
이쪽으로 넘어오세요.
네.
파이팅!
아이고.
와, 대단하십니다.
노래 500m 남았는데 뛰질 못하는 게 어딨어. 파이팅! 와, 저 끝 아니에요? 파이팅! 와, 씨, 이거 끝인 줄. 아.
자, 피니시 라인 옆에 오시면은 제가 지갑 가지고 있습니다. 사장님 비행기 타시려면 이거 신분증 필요하실 텐데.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멋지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힘주셔야 됩니다.
이제 김준호를 데리러 가봅시다. 아, 날씨가 너무 좋다. 그럼 뭐하냐고. 얘는 지금 뭐야? 이거 살이 왜 이래? 2km 남았다, 2km. 빨리 빨리 가자. 빨리 빨리. 화이팅! 화이팅! 와! 와! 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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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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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저거 돌아서 저렇게 하면 끝이야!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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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준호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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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고생했다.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내 새끼.
나 좀 눕자.
아휴, 누워! 그늘 가! 아이고, 아이고. <laughs> 우와. 야, 개더러워. <laughs>
어, 파란 거다.
오, 파랑색 예쁘다.
무슨 수프예요?
꽝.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웃어, 임마.
아, 갑자기 <laughs> 어?
인사해, 너한테?
아니, 인사한 게 아니고 이렇게 가는데 어떤 아줌마가 this way 이렇게 해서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한국인이야?
Excuse me?
<laughs>
여기 노란색이라서 그래.
그런가 봐.